<laughs> 찍어드릴게요. <laughs> 아이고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제발.
본다고요. 근데
배고파. <laughs> 나도 벌써 배고프고. 와우, 산이다 진짜. 오, 진짜 산이네. <laughs> 어떡하냐 이거. 이거 되는 건가? <laughs> 이거 맞나 이거? 야, 경사가 장난 아닌데? 거기가 길이 맞는 건가? <laughs> 근데 <laughs> 이제 시작인 것 같은데. <laughs> 정말 안녕히 계시고요. 어떠신가요, 소감이?
덥습니다.
더워요?
너무 더워요.
전 숨이 차서 죽을 것 같아요. 십 퍼센트 왔다고요?
아직 갈 길이 가늠도 안 돼.
안 돼.
이 킬로미터 아니다.
사 점 이 킬로미터 어떻게 가?
사 점 이 킬로미터까지는 안 가.
제발.
연주대까지는 안 갈 거야, 오늘.
어, 연주대까지는 안 가.
너무 다행이고. 야, 이것도 뭐냐, 진짜.
안 올라갈 듯.
야, 이것도 뭐냐고. 어떡하지? 이 정도였나? 아니, 왜 이렇게 힘들어.
우와.
오늘 미세먼지가 좀 있네.
저건 좀.
아, 너무 행복해. 와, 선배님. 아, 말할 힘이 없다. 와, 오, 멋있다, 여기.
아, 좋다.
와.
그게 뭐 이렇게 돼 있던데?
아, 이렇게 메시 구멍 뚫.
여기 어딘데? <laughs> 여기 어딘데?
내가 내가 딱
아, 더워.
아니,
아. 전 국내선인가?
그러겠지? 어딜 아닌가? 지금 여기
제 인천공항이나. 멋있다, 근데. 진짜 멋있다.
산이 이렇게 된 산은 또 처음이네.
보기만 했다.
진짜 나 이런 곳인지 몰랐지. 아니, 기분이 어디서 나냐고? 너무 신기하다고. 오, 대박. 엄청 높이 왔네. 와. 오, 조심해.
하나, 둘,
음, 고생하셨습니다.
원래 뒷모습이 멋있어.
저 데리고 오느라 고생하셨네. 아, 시원하다.
뒷모습이 나은 거야.
아, 어, 바람 부니까 시원하다.
바람 아, 진짜 시원하다.
서울이 다 보이는데?
진짜.
신기한데? 와, 한강도 보이네. 한강이랑 여의도랑 남산. 네, 님들 찍고 있거든요.
계속 말만. 라이브를 안 뜨는데?
네. 안 떠요?
어.
네, 어떻게 들어가요?
그거 유튜브 아니에요?
그 유튜브인데요.
네, 유튜브인데요.
트위치로, 트위치로 오셔야죠.
트위치가 뭐예요?
그게 뭔데요?
그런 어플이 있어요.
아, 내려가서 공부해.
<laughs> 아유, 이런 틀딱들 안 되겠구만.
여기선 듣기가 신세대들. 아, 나는 나는 인스타, 난 인스타도 들어갔어.
칠딱들이라니.
인스타? 바로 옆에 있는데 못 들어가.
우리 무야, 무야호 한번 하시죠. 무야호 한번 하시죠.
무야호. 무야호.
무야호! 하체 나오는 중. <laughs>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아, 나 무서워 죽겠네. 보는 것만 해도 무섭네. <laughs>
다 바로.
바람이 안 부네, 하필.
저분들 찍어. 지영아 찍어줘.
켜졌어, 나 간다.
어, 알았어. 어, 빨리 서, 빨리 서.
오, 이거다, 이거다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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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그냥 막 찍는다. 오.
됐어. 됐나요?
오, 오, 여기 낭떠러지야.
그거 흔들린다.
오!
어, 그렇지. 하나, 둘, 셋.
아, 나도 저렇게 할걸.
다시 들어가.
<laughs>
하나. 아, 잠깐만. 태극기.
자, 좀만 기다려.
좀만 거기서 서 있어.
아, 미친 태극기. 아, 죽어!
바람이 안 불어.
빨리빨리 합시다.
둘, 셋. 안 펴져, 안 펴져.
아, 좀! 합성한다, 내가.
아니야, 기다려.
알았어, 좋아.
어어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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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,
어, 됐다.
아, 이건가?
된다.
어, 됐어, 됐어.
지금이야.
아! 드디어 사진을 찍었습니다. 트위치.
트위터야?
아니, 트위터.
어, 그러니까 트위터에서 나온 거.
<laughs> 트위터랑 다른 거예요. 와, 이거 봐요. 장난 아님. 내가 여기로 올라왔다니.
잠깐만 일어나봐. 목 좀 들어봐. 들어봐. 아니 목 좀 들어, 목 들어봐. 목 들어봐.
헐, 함정이 있다.
금방 내려오네.
그러게.
그냥.
아, 조용하네. 밥 먹는 거 찍어줘야지. 목 닦는 거 왜 안 하냐고. 빨리 하라고. <laughs>
전주?
아, 어, 줄게.